올가마리 우리 이제 지구 원수님하고 젤릿치 마도 원수님하고 싸웠을 때 누가 더 강할까? 자, 그럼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. 젤리치와 올가마리, 마도 원수 대 지구 원수, 누가 더 강한 것 같아요? 저는 일단 마도 원수라고 하겠습니다. 왜냐? 일단은 나한테 안 나왔어. 기분이 나빠. 백 퍼센트 사심 들어간 채로 저는
先輩、先ほど食堂で 炭酸飲料を いただいたのですが、このと。
저는 저기 누구냐, 젤릿치 원수한테 한 표 올리겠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젤리치가 이 인간이 전성기 때 진짜 미친 인간이었어. 보면은 일단 이 법을 지금 써가지고 평행세계 이것도 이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도 있지만 붉은 달 쓰러뜨리고 초대사도 이제 삼 위까지 이제 쓰러뜨렸단 말이죠. 그 다음에 솔로몬 제자기도 하고. 그래가지고 이제 연륜이랑 이런 이제 스킬적인 게 분명히 엄청날 거란 말이야. 근데 이제 올가마리는 지구 원수기는 한데 언비스트고. 근데 사실 모르겠어.